하기 전에 5분 스트레칭 시작합니다. 손 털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 스트레칭. 손머리 뒤로, 목은 뒤로 당기고 손은 앞으로 눌러줘야 되겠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쪽 목 늘려주기. 하나, 둘, 어깨가 같이 넘어가면 안 돼. 다섯, 여섯, 일곱. 반대 오른쪽 목 늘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손 모으고 턱에 대고 뒤로 목 늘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손 깍지 끼세요. 앞으로 쭉 늘려주세요. 배를, 등을 동그랗게 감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위로. 현재 하품하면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등 뒤로 넘겨주세요. 자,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팔꿈치를 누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하늘로 올리고 오른쪽으로 내리면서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내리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옆으로 주고 왼손으로 오른손 팔꿈치 당기고 고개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바꿔서 하나, 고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깍지 끼고 등 뒤로 가슴 늘리기. 하나, 둘, 올리지 마세요. 다섯, 여섯, 일곱. 팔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앉고 그 다음에 왼손 앞으로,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손목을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 손목을 감싸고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팔꿈치가 펴져야지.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돌리기. 안에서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크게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 손을 양손을 머리에다 대고, 자, 머리를 꽉 눌러주세요. 아, 소리 내지 말고. 꼭 바로. 그 다음에 손, 두 손 펴서 눈가에 하나, 꾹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 손을 가만히 배꼽 밑으로 내리고 삼각형. 눈 감고 자세를 바르게 잡으세요. 자, 복식호흡 준비. 숨 들여 마시기. 자기 배가 쑥 올라오는 걸 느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숨 멈추고 하나, 둘, 셋, 내뱉기. 하나, 배가 쑥 들어가야 되겠죠? 다섯, 여섯, 일곱. 길게 편한 숨쉬기. 자, 다시 숨 들여 마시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멈추고 자기 배가 불쑥 나오나 보세요. 숨 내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편한 숨쉬기. 자세가 틀려진 사람 자세 바로 잡으세요. 오세웅이는 계속 움직이면서 못하고 있어요 지금. 다시 숨 들여 마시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멈추고 배가 많이 불러왔나 만져보세요. 하나, 자, 숨 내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편한 숨쉬기. 한 번, 마지막 한 번. 자, 숨 들여 마시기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멈추고 숨 내뱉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편한 숨. 눈 뜨세요. 박수 세 번 시작.